인성교육 실천 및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마음 모아 사랑한대라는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한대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서 기획이 되었고요. 이 행사는 한 학기에 한 번씩 아침 등교 시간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 훈련을 우리 잠깐 선생님이랑 연습을 해보고 훈련을 해봤으면 좋겠어. 숨을 깊게 코로 3초간 들이마셨다가 10초간 머물고 그리고 다시 3초간 내뱉는 것이 심호흡하기인데 우리 잠깐 같이 해볼까? 숨을 들어 마십니다. 내쉽니다. 들이마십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있다가 이완시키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우리 오늘 수업한다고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마음 모아. 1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 학기제에서 마음 수업을 한다면 2, 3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 챙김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오늘도 필사적 필사해와 같은 필사책으로 마음 챙김 활동을 하고 있고요. 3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 챙김 명상을 주 1회에서 2회씩 명상을 함께 하면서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명상을 하는구나.
네.
그러면 작년부터 이렇게 마음 교육을 좀 해 오셨을 텐데 어떻게 효과가 좀 있었는지도 궁금해요.
우리 학교만의 인사, 마음 모아 사랑합니다 라고 씩씩하게 인사를 잘하고 있는 모습.
러닝페어가 열린다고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정으로 출발합니다. 뛰어! 열정, 열정! 갑니다. 야, 풍선! 잘 찾아왔네요.
주로 5학년에서 이루어지며 마음 학기제와 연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야, 5학년 교실 여기라고 했는데, 아유, 여기 있네. 야, 우리 학생 찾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열중 아닙니다. 예, 우리 학생들이 이 러닝페어가 그야말로 축제지 않습니까? 축제에 걸맞게 아주 활기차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학부모님들도 보이고요. 러닝페어, 우리 학생들 고민 없을 것 같은데, 아, 과연 어떤 마음으로 교육을 하고 또 작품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아니, 여러분들은 왜 갈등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저희 반 학생들의 손을 들고 발표해 볼까요?
지금 마음 프로젝트를 중심적으로 하는 결과물들을 정리하고 확인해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 마음이라는 게 그 뭔가 결과로 나온다고 하는 게 잘 상상이 안 가거든요. 예. 어떤 부분에 좀 집중해서 이 마음이 표현될 수 있는 건가요?
저희가 요즘 생활에서 갈등이 많이 일어나
러닝.
믿어요?
함께해요.
우리 학교! 이제는 다들 너무나 잘 아시는 다 행복한 대구교육의 슬로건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내 아이를 믿고 학교를 믿고 또 그 행복한 동행을 함께하는 믿어요, 함께해요, 우리 학교. 오늘 그 대단원의 마지막 교실로 여러분들 모시고 함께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드려야겠죠. 다 행복한 대구 교육을 이끌어 가시는 선장이자 우리 대구 학생들의 따뜻한 엄마이신 강은희 교육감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학부모와 교사들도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앞서 학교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지, 또 교육의 선주체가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대구 교육을 함께 만들어 가야 하는지 이야기 나눠보기 위해서인데요. 교육감.
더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마음교육은 이런 문제 상황에서 자기 감정을 잘 조절하고 다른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어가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제가 이런 마음교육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2020년 우리를 아주 힘들게 했던 코로나19 때문이었습니다. 코로나19 이후로 불안이나 두려움, 우울과 같은 부정적 정서를 느끼는 아이들이 많이 늘어났고 마음의 병 때문에 병원에서 진료를 받는 아이들도 매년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충동이나 감정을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학교와 교실, 마음 교육을 전국 최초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마음교육은 마음학기제와 마음챙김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학교에서 교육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마음학기제는 마음교육을 집중적으로 실시하는 학기를 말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2학년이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그 시기를 무사히 잘 넘길 수 있도록 미리 교육을 잘 하면 어떻겠냐 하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5학년과 정서 조절 능력, 사회 정서적 역량, 회복 탄력성 등의 향상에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